제가 홈쇼핑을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화면을 봤을 때는 디자인이 정말 고급스러워 보이고 커튼의 원단도 되게 좀 퀄리티가 높아 보이고 그래서 이제 주문을 했는데 막상 내 집에 와갖고 걸어보니까 원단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너무 좀 산티가 나는 것 같고 커튼도 집 색깔과 집 분위기와 이게 색깔 좀 너무 매치가 안 되는 것 같아갖고 커튼은 직접 눈으로 보고 이렇게 또 실제로 이렇게 만져보고 하는 게 제일 실패하지 않는 것 같아요. 이제 전문적으로 이제 추천을 받다 보니까 색감과 이게 가구 색상이랑 전체적 집 분위기랑 그런 부분들을 꼼꼼하게 짚어주시니까 걱정하지 않아도 잘 나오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좀 마음이 믿음이 갔어요. 방문상담을 해주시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 제가 체크하지 못했던 부분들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체크를 해주시니까 섬세하게 체크해 주셔서 그 부분이 참 좋았던 것 같아요. 커튼이 설치가 되고 나니까 이게 집과 이게 매치가 정말 자연스럽게 이게 너무 과하지도 않고 너무 튀지도 않고 정말 자연스럽게 잘 된 것 같아요. 햇볕 같은 부분들이라든가 이렇게 우리가 수면을 방해하는 부분들이 참 너무 많은데 커튼을 치고 나니까 아무래도 좀 편안하게 수면을 좀 깊은 수면을 취할 수 있어서 참 좋았던 것 같아요.